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팅어 열선 통풍 시트, 이제 여름철이 왔고 겨울철에도 물론 많이 하시는 건데, 2,000원 통풍 열선 ISG 핸들 열선, 여기 보시면 핸들 열선 이것도 이렇게 세팅을 이렇게 길게 해주시면 이렇게 3초 눌러주시면 이렇게 시동을 껐습니다. 이렇게 시동을 껐어요. 이렇게 시동을 하면은 메모리 기능이 돼 있어 갖고 시트 들어오죠? 열선 들어오죠? 지금 열선 들어왔죠? ISG 들어왔죠? 얘도 한 칸 이렇게 해놓고 이거 한번 이렇게 꺼볼까요? 다시 얘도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한번 하고 다시 시동을 껐다가 켜보겠습니다. 열선 아까 들어왔던 걸 해제했고요. 그쵸? 열선 해제했죠? 안 들어오죠? 얘도 세팅 그대로 돼 있고 3단. 다시 여기서 이렇게 1단으로 여기서 이렇게 꺼지면 다시 1단, 이렇게 1단으로 했어요. 얘도 한번 해볼게요. 얘도 둘 다 1단 했죠? 그리고 열선은 아까 안 했고요. 다시 시동을 껐다가 켜볼게요. 이렇게 초기 1단으로 들어오는 겁니다.